지금 술 먹으러 가신대요, 메이 형.
응?
아, 농담 아니었어?
왜?
아, 농담이었네요?
그냥 한 소리 농담이었네.
아, 이걸?
거부 못하네.
<laughs>
되겠다.
메이 형, 공방 들어왔어. 크카크카 해드릴게요.
너는 나사가 풀린 정도가 아니라 뽑혔구나.
다시 뽑아줘.
아, 27초 03 뭔데?
메이 형, 공방 들어왔어. 가야 6강으로 킁카킁카 해드릴게요.
근데 좀 이따 애들하고 배가기로 해서 그거 가야 될 것 같아. 12시.
오이, 왜 리타했노?
아, 그러게요. 오빠의 소망으로 리타가 완성됐네.
<laughs> 내 도망이가. GTR 두 장만 나오면 만든다.
어, 나는 310장.
R35. 나 50장.
좋다.
뭐, 내일 페스티벌 하면 완료하겠지. 담배 팔까?
안녕.
공방 들어올 사람.
저요, 저요.
같이
대포방송?
네.
화장실 갔다 올게. 액션.
얼른 갔다 와.
저도 조금 세판 하고 갈게요.
아멘형, 아멘! 아, 여기 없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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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오라고 했는데 안 왔네, 아직도 이 형님.
아, 진짜.
라면형 그 아까 낮에
아멘형 왔다.
오셨네.
하셨던데. 어?
아멘형 공방?
오,
공방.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에 무슨 신경입니까?
저 너무 헬멧치기라 돌리면 안 돼요, 이거.
현관 비추대 했는데 안 왔고. 일드 오나? 월드, 월드바디! 섹스하네, 씨. <laughs> 섹스하네, 씨. <laughs>
나이스, 가시오, 싱크홀 걸렸다. <laughs> 개꿀띠.